여기 어디야? 어디를 가야 하죠, 아저씨? 오늘 손님이 처음인가요? 나와. 자, 유하. <laughs> 자, 오늘 저랑 같이 마인크래프트를 같이 해주실 용자분들이시고요. 듀레이님부터 자기소개 가능해요? 가능하신가요?
저부터 할까요?
네.
이번 컨텐츠 기획하고 그리고 참여하게 된 듀레이라고 합니다.
와, 와, 이 맵이랑 그 저택이랑 다 만들어주신 분이세요. 말씀해 보시겠어요, 혹시?
안녕하세요. 부리부리입니다.
와, 와!
반갑습니다.
<laughs>
여기 지금 서버를 담당하고 있고요.
저희 서버장님이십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와!
안녕하세요. 저는 그냥 트수를 담당하고 있는 꼬북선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저희 편집자님이십니다. <laughs> 저희 편집자님이십니다. <laughs>
네, 안녕하세요. 나크킴입니다.
와, 와, 공장장 1. <laughs> 공장장님이십니다. 크레이지 올리님 마이크 가능하세요? 못 쓰시나? 안녕하세요, 투수입니다. <laughs> 아유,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가운데 여기
이제 요거 타고 오시면
여길 타고 가면 되는 거예요?
들어가시면 예.
오, 우와! 우와!
이렇게 오시면 여기 여러 가지 색깔이 있는데 각자 상자 하나씩을 정해서 그래서 마지막에 이제 색깔별로 상자 열어보고 판단하는 걸로.
색깔 맡아야 되죠? 아, 듀레이님이 요색입니다. 꼬북선님이 하늘색입니다. 부리부리님이 노란색이십니다. 크레이지님이 오렌지색입니다. 가장 입구에서 가까우시네요. 자, 그러면 시작! 아! <laughs> 때리지마, 때리지마! 아, 때리지마! 왜 때려! 아, 왜 때려! <laughs> 오, 저기요!
누구 두 개도 인정입니다.
잠깐만요. 아니, 지금 때려봤자 의미가 없어요.
뭐야, 길이
아, 불안해. 아, 불안해. 아, 무서워. 어떡해. 나 너무 무서워. <laughs> 공포 게임 하는 것 같아. 너무 무서워. 뭐지, 이 소리? 전 아무것도 없습니다. <laughs> 밑에 누구 있다. 딴 데 가야겠다. 과연 나올까? <laughs> 아니야. 나와, 나와. 나올 수 있어. 괜찮아. 어떻게든 나올 거야. 잘 파내려가자.
Nice.
철이다, 철!
아주 좋소.
아직까지는 괜찮아. 뭐 내가 지금 다이아가 나온 것도 아니고 하니까 지금 다들 나한테 관심이 없을 거야. 나도 다른 사람한테 관심 없어. 저는 정직하게 파서 정직한 광부의 자세로. 근데 여기 이거 뜨면은 이거 다이아 떴다고 하면 다 그 사람들 다 그 사람 노리러 가는 거 아니야? <laughs> 다이아가 발견돼도 그닥 좋진 않을 수 있을지도. 라면도 남의 것을 뺏어 먹는 게 맛있듯이 다이아도 남의 것을 뺏어 먹는 게 맛있는 거죠. <laughs> 맛있나? <laughs> 마이너스 11인가? 그 다이아 나오는 데가. 아, 다이아 보고 싶다. 다이아야. 잘 지내니? 난 잘 지내. 어서 구워줘, 어서. 제발 나와라예, 나와라요. 여기군요. 감사합니다. 팁 감사합니다. 아! 아! <laughs> 깜짝이야. 아씨, 개놀랬네. <laughs> 죽을 뻔했네. 죽을 뻔했네. 죽을 뻔했어. 먼 곳으로 갈 뻔했네, 진짜. 처음부터 다시 시작할 뻔했잖아. 어우, 개소름. 으아! 어떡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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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laughs> 큰일 날 뻔했다. 여긴 파면 안 되겠다. 저는 용암을 부르는 <laughs> 용암을 부르는 여자. <laughs> 다이아 안 보이는데? 아직 아무도 다이아 못 찾은 거 아니야? 지금 이 파느라 바쁘셔가지고. 오, 철이다, 철! 나올 때 되지 않았나? 이제 30분밖에 안 남았는데 다이아가 없어. 그러니까 이러다 다이아 하나로 우승하겠어. 이러다 다이아 찾다가 다이아 하나 가지고 막 진짜 미친듯이 싸우고 있는 사람들. 이 와중에 갑옷 입으셨군. 제발 나와라예, 나와라요. 왜 안 나오지? 다이아가? 여기서 다이아가 나오는 거 맞을까? 이 정보가 맞을까? 아! 나왔다! 뭐지 이 노래? 뭐야 이 노래? 왜 이 노래 들으니까 다이아 나오는데? 왜 이 노래 들으니까 다이아 나오는데? 아, 근데 다이아가 두 개밖에 없다니. 아.
아! 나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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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뭐야, 왜 갑자기, 뭐야, 왜 이래? 지금이 37분이니까 좀만 더 파가다가 가야겠다. 과연 다들 몇 개 구했을까? 벌칙이요? 아직 안 정했는데요? 그런 거 있다는 말 안 했는데요? <laughs> 무슨 벌칙이요? 아주 벌칙하고 싶어서 아주 그냥, 어? 아주 그냥, 어? 입만 열면 그냥 벌칙이 자동으로 나와, 그냥, 어? <laughs> 아니요, 안 돼요. 없어. 너무 많아, 안 돼. 저 벌칙 있다는 말 안 했어요, 그리고. 안 돼. 그리고 이거 걸려있으면은 안 돼요, 안 돼. 안 돼. 내가 너무 불리해. 이게 왜냐면은 지금 이게 벌칙이 걸리면 1대 다수가 되잖아. 그러니까 안 돼요. 다굴당하잖아. 안 돼. 작정해서 꼴찌만 해야겠다 하면 끝이야. 안 돼, 안 돼, 그러면. 그럼 나만 안 좋은 거잖아요. 안 돼요. <laughs> 내가 한두 번 당하나? 내가 한두 번 당해? 아, 한두 번 당했지. <laughs> 근데 님들 생각하는 거 뻔하니까, 어? 듀레이님. 듀레이님. 무섭다.
怖いね。
아! 여기 어디야? <laughs> 여기 어디지? 여기 어디지? 여기 어디지? 아, <laughs> 어떡해, 여기 어디야? 나 너무 많이 왔나봐. 여기 어디지? 어쩌지? 여기 어디지? 모르겠어. 여기 어디야? <laughs> 어디로 가야 하죠, 아저씨? 오는 손님이 처음인가요? 네, 안 봤어요. <laughs> 안 봤어, 안 봤어. 안 봤어. 그딴 건 필요 없다 생각했거든. 자, 일단 그럼 높게 올라가자. 높게 올라가면 뭐 보이지 않을까? 어디야? 안 보여! 안 보여! 어떡해? 여기 어디야? <laughs> 저기 평야만 보이는데? 어떡하지? 망했는데? 완전 망했는데? 어떡해? 12분 남았어. 12분 동안 길 찾아야 돼. <laughs>
안녕하세요.
우와, 벌이다. 귀여워. 근데 지금 이런 모험하고 있을 때가 아니야! <laughs> 다이아를 찾으면 뭐해? 다이아를 찾으면 뭐하냐고. 길을 잃었다. 빠밤빰 빠밤빰. 어딜 가야 할까? 아, 그냥 그 동굴 거기로 나올걸. 아, 뭔가 나를 지키고 있는 게 아닐까 싶어가지고 그냥 다른 데로 나간 거였는데 너무 많이 와버렸네. 이렇게 죽녹하요. 이렇게 끝나고 마는 거야? 이렇게 끝나고 마는 거야? <laughs> 내 첫 마크 콘텐츠 이렇게 끝나고 마는 거야? 어디야 대체? 아, 여기 온 데인데? 아니, 이럴 수가. 길을 못 찾고 끝날 줄은. 아무도 날 못 찾겠지? 나도 그들을 못 찾고, 나도 그 사람들을 못 찾고, 나도 그 사람들도 날 못 찾겠지?
어쩌지? 너는 가는 길을 알고 있니, 소야? 모르겠지?
그렇소.
혹시 좌표 물어봐도 돼요? 204 65 194.
Hello, how are you?
아! 아! <laughs> 다가오지 마세요! 다가오지 마시라고요! 다가오지 마세요! 뭐지? 뭐 하시는 거죠? 다가오지 마세요! 다가오지 마시라고요! 다가오지 마세요! 다가오지 마세요! 이 10분부터 잠깐만. 10시부터 열리는 거죠? 저리 가세요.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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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쫓아온다.
봉쇄죠?
무서워. 무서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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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때리지 마! 때리지 마! 때리지 마! 때리지 마! 때리지 마! 때리지 마! 아! 아! 아!
뚝배기.
듀레이님 나와. 듀레이님 밴시켜 빨리. 듀레이님 밴시켜 빨리. 밴시켜. 밴시켜 빨리. <laughs> 밴시켜. 와, 어떻게 저렇게 무장을 하고. 네, 오늘 컨텐츠는 이게 끝입니다. <laughs> 오늘 컨텐츠 이게 끝입니다. 아시겠죠? 네, 이제 끝입니다. <laughs> 네, 이제 끝입니다. 네, 아, 네. 아, 네. 아, 정말 재밌었다. 그죠? <laughs> 아, 진짜. 아, 네, 재밌었다. 네, 끝입니다, 이제. 이거 누가 이긴 거야? 잠깐만 보자. 어, 아무도 다이아가 없네? 어떻게 된 거지? 아무 다이아가 없어. 뭐야? 어떻게 된 거야? 아무도 없어. 아, 나크님이 드셨다고요? 아, 드레님이? <laughs> 아, 진짜. 아, 약탈하나 제 시간 넣어서 아무도 없었어. 와. 그러니까 대회 관계자의 우승. <laughs> 근데 재밌었다. 재밌었어요. 재밌는데? 즐겁다.
부리부리님 6개.
부리부리는 6개 모으셨어요? 아, 진짜네. 6개다. 우승은 듀레이님이십니다. 자, 인사하고 끝냅시다. 여러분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아, 너무 즐거웠어요. <laughs> 같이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오늘 우승은 듀레이님이셨습니다. 듀레이님. 듀레이님 우승 소감 말씀해 주시죠.
생각은 없었는데 어쩌다 보니까 다이아를 <laughs> 다 구하게 돼서.
<laughs> 나크님 계속 던진다. <laughs>
당신이 날 죽인 거야.
당신이 우리를 죽인 거야. <laughs> 네, 감사합니다. 우, 유바.
유바.
우. <laughs>